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투덜입니다. 오늘은 7월 19일입니다. 화요일입니다. 그리고 현재 시간은 7시 20분 정도 됐고요. 한 일주일 만에 제가 영상을 킨 것 같습니다. 그죠? 근데 그 사이에 날씨가 너무 추워져 갖고 지금 막 방한 장비를 많이 하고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라이딩 할 때 눈물이 나는 계절입니다. <laughs> 라이딩 할 때 겨울에 눈물 엄청 흘려요. 오늘의 첫 콜 잡았습니다. 오늘의 첫 콜은 저희 동네 별내에서 저기 동천동, 수지 동천동으로 갑니다. 가격은 5만원 잡았고요. 원래는 45,000원 잡았는데 제가 이제 상세보기 누르는 순간 가격 조정이 되어 있더라고요. 5만원으로. 그게 뭔 조화 속인지 모르겠지만 <laughs> 아무튼 이득 봤습니다. 예. 그래서 5만원 잡았고, 걸리는 시간은 지금 정체가 조금 있어서 1시간에서 1시간 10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어제부터 지금 인원 제한이 조금 완화됐죠. 어저께 제가 비 오는 관계로 저희 친한 형하고 2인 1조로 했는데, 와, 강남에 콜 미쳤더라고요. 물론 비가 와서 그런 것도 있지만 인원 제한이 좀 풀려서 완화가 된 그런 영향이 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피크 시간을 이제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오늘 피크 시간에 정확히 한번 다시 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저희 동천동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8시 27분 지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동천동 자이 도착했고요. 안 막히고 잘 왔습니다. 여기 위쪽에 있는데, 제가 여기 동천동 위쪽에 먹자 꽤 많이 있다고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위에 보시면 고기리 고기리 이쪽 안쪽, 여기가 이제 고기동, 고기리 뭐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 안쪽에서도 이제 먹자 있고, 이제 이 위쪽이 그 유명한 뭐 거기에요. 거기 아시죠? <laughs> 요즘 되게 핫한 동네, 말 많은 동네 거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동천동에서는 이제 여기 이제 LG U타워, 동천역, 그 다음에 먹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반대쪽이 전부 다 이제 분당권이잖아요. 뭐 오리역도 있고 미금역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조금만 가면 이제 구미동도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지금 오산 수청동, 많이 줬는데, 포인트가 31,200원 줬는데 일단은 더 보겠습니다. 일단 좋은 콜 잡고 다시 영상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뵐게요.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9시 5분이고요. 시간이 많이 늦었습니다. 오랜만에 콜들이 막 여기저기서 막 나오니까 좀 감이 떨어졌나 봐요. 잡아야 될 거를 좀 많이 놓쳤어요. 좀 제 자신한테 좀 짜증이 납니다. 감을 잊어버린 건지 <laughs> 조금 멍 때리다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많이 놓쳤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국내동에서 콜 하나 잡았어요. 다음 도착지는 저 위례로 가고요. 가격은 4만원. 걸리는 시간은 많이 걸려봐야 30분에서 35분 정도 걸리겠죠. 시간을 너무 허비했습니다. 좀 짜증이 나네요. 그러면 이제 위례 가서 이제 피크 시간 10시 다가오니까 삥 하나 더 타고 강남권에서 피크 맞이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 잘 될지. 그러면은 제가 저기 위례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네, 현재 시간 9시 48분이고요. 저는 이제 위례 도착했습니다. 위례 착변돼 갖고 위례 그 이제 새로 짓는 그 북위례라고 해야 되나요? 정확히 지도로 말씀드리자면 여기입니다. 여긴데 여기는 솔직히 오지예요, 형님들. 왜냐면은 여기가 위례잖아요. 여기 거리 얼마 안 돼도 여기 오지입니다. 여기 마천역하고 여기 감일동하고 중간이에요. 중간 여기. 그래서 거리는 얼마 안 돼 보여도 여기서 이상한 거 돌렸네. <laughs> 여기서 거리는 얼마 안 돼 보여도 여기는 새로 짓는 아파트 단지라 오지긴 맞습니다. 그래서 정중히 말씀드렸고 5,000원만 더 달라고 했는데 손님이 추운데 고생하신다고 10,000원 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여기 법조타운으로 나갈 겁니다. 법조타운 가면서 콜 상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서도 넓게 보고 하니까 지금 콜은 막 울리는데 일단 콜 상태 보고 다음 콜 잡고 피크 한번 좋은 거 잡고 영상 또 이어가도록 할게요. 잠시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10시 20분이고요. 또 조금 늦었네요. 여기 문정도 이동하느라고 좀 시간 잡아먹었고, 마땅한 콜이 없어갖고 좀 고르다가 또 20분 까먹고 그랬네요. 오늘의 세 번째 콜 잡았습니다. 오늘의 세 번째 콜은 수원 권선동으로 갑니다. 가격은 55,000원 잡았고요. 6만원까지 키우고 싶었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걸리는 시간은 한 50분에서 55분은 걸릴 것 같아요. 왠지. 권선동, 권선 3지구라고 하는데, 그게 저기 끝에 머리, 제가 알기로는 저기 끝에 머리 곡관전동 있는 그쪽이거든요. 그래서 거기까지 안쪽까지 들어가려면 50분에서 55분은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수원 쪽 가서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1시 3분입니다. 투덜이 지금 3지구 도착했고요. 이 권선동은 저기 인계동하고 가까워서 착지가 다 좋습니다, 형님들. 첫 번째로 여기 이제 곡반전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신동이라는 데가 있죠. 신동도 먹자가 조그맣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옆에 망포역, 그 다음에 영통역, 그 다음에 이제 이 위쪽으로 보면 바로 이제 인계동, 그 다음에 영통구청 여기 앞에 먹자가 조그맣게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사방팔방이 다 먹자라고 보시면 돼요. 권선동 자체가 아주 좋습니다. 제가 저기 이제 IC 빠져나와서 여기까지 오려면 신호 못해도 한 4-5번 걸릴 줄 알았는데, 오늘 제가 조금 어리버리 까고 그래서 불쌍했는지 신호 한 번밖에 안 걸리고 <laughs> 그냥 다이렉트로 왔어요. 한 40분밖에 안 걸린 것 같습니다. 무지 좋아요. 그러면 제가 이제 아무거나 이제 막탈 시간이잖아요. 그죠? 그래도 그 와중에 좋은 거 한번 골라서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콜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11시 15분이고요. 운이 좋습니다. 저기 인계동 끄트머리에서 다음 콜 바로 잡았어요. 다음 콜은 저기 성남 도촌동으로 갑니다. 야탑 위에 도촌동. 가격은 35,000원 잡았고요. 걸리는 시간은 35분에서 40분? 이것도 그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정확히 지도 스샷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손님 만나서 도촌동 가서 이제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1시 57분입니다. 도촌 도착했고요. 지금 여기 도촌동은 형님들 많이 아실 것 같은데, 그죠? 도촌동은 보시면 여기 이제 도촌동 여기 먹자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일 가까운 데가 여기 형님들 이 같은 라인은 아닌데 여기서 이렇게 좀 이렇게 가긴 해야 되는데 이렇게 돌아가야 돼요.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분당 이제 테크노파크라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밤늦게 테크노파크다 보니까 사무실에서 이제 늦게 먹고 이제 나오는 콜들이 종종 있어요. 여기도 있죠. C동, A동, 뭐 D동 이렇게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그 콜을 못 잡으시면요, 무조건 이제 여기 이제 야탑으로 나가셔야 돼요. 야탑역 먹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은 야탑역 쪽으로 가면서 여기 테크노파크나 도촌동에서 이제 흘러나오는 콜 있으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제가 콜 잡고 또 영상 이어갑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12시 반이고요. <laughs> 참. 야탑역 먹자해서 콜 하나 잡았습니다. 다음 도착지는 저기 오남리로 갑니다. 가격은 37,000원이고요. 지금 이거 원래 36,000원에 뜬 거 제가 안 잡았거든요. 근데 <laughs> 추천가 띄울 줄 알았는데 37,000원 띄우네요. 그래서 그냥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제가 말한 건 로지 가격이거든요. 그러니까 포인트가로 29,000 얼마 되겠죠? 29,600원인가. 아휴, 자꾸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서 오남리에서 이제 뭐 태견이나 뭐 별내나 이렇게 뭐 강북 쪽 넘어가는 콜 없으면 그냥 뭐 라이딩해서 집에 들어가야겠죠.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갖고 좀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그냥 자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제가 저기 오남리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잠시 후에 뵐게요. 네, 1시 22분입니다. 오남리 도착했고요. 손님이 술 취해갖고 안 일어나갖고 주차할 데도 없고 그래갖고 막 겨우 깨워갖고 뺑뺑뺑 돌다가 좀 시간을 많이 지체했습니다. 오남리는요, 형님들, 그렇게 뭐 특별하게 콜밭은 없어요. 그렇게 콜밭은 없는데, 이게 이제 여기 남양주 CC라고 조그만 골프장이 하나 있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오남리가 뭐 콜밭으로 이렇게 추천드릴 만한 동네는 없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오남리에서 이제 제일 가까운 데는 여기죠.
현대병원이 있는 장현리, 그 다음에 진접, 어디냐, 진접 우체국이 있는 여기 조그만 먹자, 그 다음에 여기 장현리 현대병원, 그 다음에 이 밑에 쪽으로는 여기 진건지구. 여기는 진건지구는 뭐 신도시는 아닌데 구시가지인데 콜들이 많이 나오죠. 진건지구는. 네, 단가는 그렇게 썩 그렇게 살아있지는 않습니다. 지금 콜은 없을 것 같고 이제 집 쪽으로 라이딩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십몇 킬로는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날 추운데 큰일 났습니다. 일단은 프로그램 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뵐게요. 네, 투덜입니다. 어우, 너무 추워요, 형님들. <laughs> 지금 정확히 딱 2시고요. 이제 집 앞에 라이딩 해갖고 도착했어요. 와, 형님들, 장비 타신 형님들, 방한 장비 꼭 잘 챙겨서 장갑도 끼시고 방한화도 <laughs> 신으시고 패딩도 꼭 챙겨서 입으시고 장비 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추울 줄 몰랐어요. 이게 남양주가 이제 뭐 논이나 이런 것도 많고 오는 길이 그래서 더 추운 걸 수도 있는데, 아, 진짜, 진짜 막 귀도 떨어져 나갈 것 같고 막 추우니까 머리도 띵하고 막 바람은 자꾸 새어 들어오고. 오늘 되게 잘 입었거든요. 여기 이거 후드 집업도 챙겨 입고 안에 패딩 조끼에 다 같이 입었거든요. 그리고 바지도 기모 바지에 안에 레깅스도 입었고 했는데, 와, 근데도 춥네요. <laughs> 오늘 계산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7시 20분, 30분에 출발했고요. 지금 2시니까 한 6시간 반 정도 일한 것 같습니다. 매출은 22개에서 3개, 23개 조금 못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해서 오늘 그러니까 계산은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어제도 이제 비 오는 날, 물론 이제 2인 1조였지만, 어제도 보고 오늘도 피크 시간에 보니까 피크가 조금 살아났어요, 형님들. 콜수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나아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 콜 단가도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올라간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형님들이 느끼시기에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제 느낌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하면 안 되는데 이게 이제 with 코로나가 이제 앞으로 이제 된다고 하잖아요. with 코로나가 되면 이제 그 전에 일상처럼 돌아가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단가가 지금 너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라 오히려 매출 내기가 더 쉽지 않다라고 생각은 좀 들거든요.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코로나를 뭐 이렇게 뭐 계속 코로나였으면 좋겠다 이런 말 하는 게 아니라 그때 되면은 또 그 떨어진 단가 때문에 고민들이 많으실 거란 말이죠. 왜냐면 피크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전처럼 뭐 24시간 다 이렇게 되면. 물론 이제 콜수는 많아지겠죠. 콜수는 많아지니까 뭐 그걸로 이제 보완을 좀 해야 되는데, 떨어진 매출을 보완을 해야 되는데, 이 코로나가 거의 2년 동안 이제 이어져 오면서 여기에 너무 또 이게 모든 패턴이 다 맞춰져 있잖아요. 이 피크 시간이나 뭐 이런 거에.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코로나 지금 심각한 상황이지만 이것도 잘 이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투덜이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열심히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